이게 최상인데?
Getting some small salary. So it's your choice. He said he doesn't want maybe to do like kind of an interview because right now it's just support. Kind of. So you, for example, I'm busy because of my other business, and occasionally you have someone say, "Hey, I need you to help prepare the design."
안녕하세요. 저는 최종 면접을 보고 온 홀입니다. 오늘 굉장히 길었던 하루예요. 먼저 KTX 타고 이제 면접 보는 곳으로 오고, 또 면접 보기 전에 조금 일찍 도착해서 스타벅스에서 짧게 좀 기다리고, 그리고 면접장에 가서도 거의 1시간 30분은 기다린 것 같아요. 좀 delay가 조금씩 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기다리고, 그 다음에 원래는 계획에는 없었는데 제 친구, 그러니까 첫 대학교 친구가 보자는 식으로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해서 저도 물론 이제 내일 면접이 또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거 몇 시간 하나 못 내줄까요? 친구한테. 왜 면접 보면은 그거 있잖아요. 막 그 복잡한 마음, 뭔가 면접에 대해서 뭔가 이랬다 저랬다 이게 걱정된다 그런 얘기들도 조금 막 털어놓고 싶은데 어떻게 <laughs> 마침 또 친구가 만나자고 해가지고 둘이서 뭐 먹었지? 필라프랑 떡볶이? 크림 떡볶이? 그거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크림 느끼할 줄 알았는데 그 옆에 베스트가 이렇게 써 있어가지고 왜 하필 그런 거 써놓으면 꼭 시키고 싶은데 아무튼 <laughs> 그런 게 써 있어서 친구랑 두 개 시켰는데 은근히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먹으면서 둘이 정말 이런저런 얘기하고, 그리고 제가 그 친구를 거의 한 1년? 1년이 뭐야? 거의 2년? 아, 아니다. 1년 반 만에 만나? 처음에 코시국 초반에 나 만났지. 그 후로는 안 만났으니까 거의 1년 반 만에 만나서 정말 이런저런 얘기했던 것 같아요. 지금 내일은 최종 면접이 하나 더 있거든요. 하나 더 있는데 그게 오전 면접인데 제가 또 그 뒤에 오후에 학교에서 하는 그 실습 시험을 가야 돼요. 근데 그 시험이 저 혼자 하는 거면 어떻게 다른 날이든 어떻게 양해를 구하든 할 텐데 이게 다 같이 시험을 보는 그런 통합 시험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엄청 걱정을 했어요. 이게 delay 돼서 기차 놓치면은 <laughs> 어떻게 되는 건가 그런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도 이제 제가 교수님께 먼저 말씀을 드리니까 괜찮다. 그냥 순서만 바꾸면 되지 않냐. 미리만 말해달라 이렇게 하고 조원들한테도 혹시 모르니까 제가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내일 늦으면은 상황이 좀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교수님한테 여쭤보니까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되더라. 혹시 그래도 괜찮겠냐? 이런 식으로 여쭤보니까 다들 좋게 <laughs> 괜찮다. 그리고 면접 잘 보고 오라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이건 조금 잡담이었지만 그래도 마음이 조금 편해진 것 같아요. 원래는 진짜 아무한테도 말하기 전에는 계속 전전긍긍 했거든요. 진짜 그 시간 안에 끝나겠지? delay 제발 없어야 하는데? 이런 걱정을 했는데 그나마 조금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차에서 가는 동안 계속 술기 다다다다다다 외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면접 때문에 화장도 엄청 했는데 제가 원래 평소에는 진짜 화장을 안 하는 편이거든요. 이것도 너무 TMI지만 진짜 화장을 잘 안 하는데 이 면접 때문에 화장을 했어요. 그리고 유튜브 찍는 것도 제 화장을 했을 때 겸사겸사 찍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눈이 너무 아파요. 이게 렌즈 같은 것도 안 꼈는데 왜 이렇게 아픈지, 화장품이 들어가나? 아무튼 그래서 이거 끄고 저는 바로 씻을 거예요. 양치하고 화장 다 지우고 그 다음에 내일 면접 준비하지 않을까. 진짜 끝이니까, 진짜 최종 면접이니까 조금만 더 하면 되니까 조금만 더 해보려고 합니다. 진짜 지금 최종 내일까지 보면 기다리는 게 3개가 되는데 정말 제가 가고 싶은 병원들이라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3년 동안 정말 열심히 살아온 인생? 열심히 살아왔는데 그게 좀 결실이 이제 좀 보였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면은 오늘 벌써 5분이나 주저리 주저리 했는데 <laughs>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저는 카메라를 꺼볼게요. 안녕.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항공정비사 양성 전문 교육기관 아세아항공.